오늘은 간단한 e스포츠 소식들입니다. Worlds 스킨 나르에 대한 제우스 선수의 코멘트, 현 e스포츠 상황 및 기록, 다시 언급되는 e스포츠 토토 등 한번 알아보도록 하죠. 먼저 제우스 선수가 업데이트 해준 나르 스킨의 현황입니다. 이번 제우스 선수의 Worlds 우승 스킨은 2023 Worlds 스킨보다 더욱 높은 퀄리티로 출시가 될 것 같습니다. 제우스 선수가 직접 스킨을 확인해본 결과 퀄리티에 굉장히 만족한다는 내용을 전달해 주었는데, 그는 확실히 라이엇에게 요구 자체를 많이 하지 않을수록 높은 퀄리티가 나온다는 후기를 개인 방송을 통해 전달해 주었죠. 참고로 현재까지 업데이트되고 있는 제우스 선수의 나르에는 안경을 낀 모습, 트로피에 머리를 찢는 모습이 있습니다. 그리고 여담으로 그가 나르와 카밀 중 확실히 챔피언을 선택하게 된 계기에는 훈련소에서 자기 전에 고민을 했었다고 하죠. 다음은 도란 선수에 대한 내용입니다. T1이 브리온과의 경기에서 2대1로 승리를 거두며 지난 패배에 대한 복수에 성공을 했죠. 아무래도 최근 도란 선수의 활약에 대한 여러 의견, 이날 경기에서 보여준 2세트의 모습 등에서 다양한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데, 경기 후 도란 선수는 자신이 더 분발하겠다, 2세트에 대해서 복귀를 할 것이고 수정할 부분은 수정할 것이라며 자신에 대한 피드백을 하는 모습을 보여주기도 하였습니다. 또한 그는 예전에 할 수 있던 플레이들을 놓치고 있는 느낌이라며 그런 부분을 중점적으로 연습하고 있다는 소감을 전달해주기도 하였습니다. 추가적으로 T1과 브리온전에서는 여러 기록이 작성되기도 하였는데, 오너 선수의 POM 수상으로 인해 공동 2등으로 올라간 POM 순위, 그간 보지 못했던 구마유시 선수의 이즈리얼 등장이 있었는데, 구마유시 선수는 자신의 이즈리얼에 대해 여러 이야기가 나왔었기에 증명을 하고 싶었지만 여의치 못한 팀의 상황에 대한 이야기를 전달해주기도 하였습니다. 그렇기에 그는 다음에도 이즈리얼을 선보일 수도 있다는 예고를 하였는데, 무튼 이날 경기의 3세트에서는 그가 자주 활용하는 자야로 승리를 거뒀습니다. 다음은 각종 LCK 기록입니다. KT가 3연승을 기록하며 다시 폼을 끌어올리고 있는 가운데 한화는 KT에 가로막혀 12연승의 기록을 달성하는 데는 실패하였습니다. 이어서 쇼메이커 선수의 3500 어시스트 달성, 표식 선수의 2500 어시스트 200승 달성, 오랜만에 모습을 보여준 탈론, 쉔, 조이, 피들스틱 등 다양한 볼거리들도 등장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마지막은 다시 언급된 e스포츠 토토에 대한 내용입니다. 2023년도에도 언급이 되었지만 무산된 e스포츠 공식 토토 소식. 그런데 이번에 다시 e스포츠를 스포츠 토토 신규 종목으로 도입해 안정적인 재원을 확보하고 산업 성장을 도모하자는 소식이 전달되었습니다. 특히 협회는 체육진흥투표권법 시행령 개정을 통해 e스포츠를 신규 종목으로 포함하고 시범 사업 형태로 일부 리그 경기부터 점진적으로 도입하는 방안을 검토하는 등 다양한 소식이 나오고 있죠. 아직 확정된 내용이 아니기에 추후 소식이 나오면 이는 다시 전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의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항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상 써드 롤 백과사전이었습니다. 안녕.